계속해서 이천십오 년 유월 지금 사십일 번, 사십이 번에 관한 질문을 하다가 좀 아, 계속 해보겠는데요. 지금 앞부분에서는 뭐가 나오냐면 우리가 대부분 다른 사람들의 감정에 대해서는 생각하지 않아요. 그러면서 동시에 우리 멋대로 어, 행동을 하거나 혹은 어, 사람들의 결점을 찾는다거나 또는 다른 사람들 앞에서 이 어떤 직원을 비판한다거나 뭐, 그죠? 그래서 그 사람의 자존심의 상처에 대해서는 일절 고려하지 않고 아, 우리 멋대로 이렇게 한다 이런 이야기를 했는데 이번에는 이제 후반부에 오니까 이와는 반대로, 이와는 대조적으로 그런 말이죠. 그리고 지금 아까도 나왔었습니다만은 주어가 상당히 좀 깁니다. 그죠? 잠깐의 생각 thought, 그다음에 a considerate word or two. 그러니까 이거 word or two 그러면 a word or two잖아요. 한두 마디의 말이에요. 근데 어떤 말이에요? considerate 사려 깊은 한두 마디 말. 그 다음에 콤마 때리고 and에 걸렸죠. A genuine understanding. 자, 이건 뭐예요? 진정한 이해 정도가 되겠죠. 무엇에 대한 진정한 이해입니까? Of the other person's attitude. 다른 사람의 태도에 대한 진정한 이해. 여기까지. 여기까지가 뭐예요? 주어입니다. 여기까지가. 이 주어는 자, 그 다음에 will go so far toward. 자, 여기 go so far toward를 그냥 하나의 의미 덩어리로 한번 보시는 게 좋아요. 뭐뭇에 효과가 있다라는 뜻이죠. 효과가 있을 것이다 예요. 어? 선생님, 여기는 왜 will을 쓰지 않았을까요? 자, 요 조동사 will이 아니라 would가 들어온다면 이렇게 생각해 보세요. 지금 현재 시점에서 이렇게 어, 잠깐의 생각, 사려 깊은 한두 마디의 말, 그리고 어떤 사람에 대한 태도에 대한 진정한 이해를 해준다면, 지금 현 시점에서 가정해 본다면, 해본다면 효과가 있을 거예요 라는 뜻이니까 가정법 과거로 접근해도 어, 손상이 없습니다. 손색이 없어요. 자, 지금 효과가 있을 건데 무엇에 대해서 효과가 있- 있겠냐면 relieving. 자, relieving은 경감시키다라는 뜻을 갖고 있죠. 그 the hurt. 상처를 덜어주는데 효과가 있을 것이다 예요. 이 주어가. 그죠? 그래서 상대방에 대한 배려 차원을 생각해 보세요. 그죠? 뭐 조금만 더 생각을 어, 깊게 해본다거나 또 사려 깊게 말을 한두 마디 한다거나 또 그 사람의 태도에 관해서 진정한 어, 이해를 하려고 한다거나 상당히 상대방을 배려하는 것이겠죠. 이게 효과가 있을 거다 그런 말이죠. 상처를 어, 덜어주는데.
자, 그 다음 계속해서 보겠습니다. Even if, 자, 양보의 부사절을 이끄는 접속사입니다. 비록 우리가 right, 옳고, and the other person, 다른 사람이 is wrong, 틀렸다 할지라도 라는 뜻이죠. Definitely, 명백하게 라는 뜻이죠. 우리가, 비록 우리가 맞고 다른 사람이 명백하게 틀렸다 할지라도 we only destroy ego 이렇게 되어 있군요. 아하, 우리는 뭐 한다? 아, destroy, 파괴해버려요. ego, 자존심, 자아를 파괴한다 정도가 되겠죠. 자, 뭐 함으로써? By causing someone to lose face. 자, 누군가가 체면을 잃도록 초래함으로써, 즉 우리가 누군가의 체면을 구김으로써 정도가 되겠죠. 자, 어떤 사람이 체면이 구겨지면 cause 목적어 to 부정사요. 그러니까 여기다 losing 같은 거 쓰면 안 돼요. 원래 얘는 동사였을 때 이미 문장을 만들 디엔에이가 cause 목적어 to 부정사로 가야 되기 때문에 losing은 안 되겠죠. 자, 어찌됐든 간에 <clears throat> 아무리 우리가 옳고 그 사람이 틀렸다 할지라도 만약 그렇게 해버리면 자존심을 파괴시키는 거예요. 그죠? 그리고 어떻게 함으로써? 그 사람의 체면을 구기게 함으로써, 초래함으로써 정도가 되겠죠. 자, 조금 더 위로 한번 보겠습니다. 네, 이제 이렇게 하면 이제 결론까지 이제 도달하는군요. <clears throat> A legendary French author. Author는 작가죠. Legendary는 전설적인 이고요. 그러니까 한 전설적인 프랑스 작가가 한 번은 썼습니다 라고 써, 그랬군요. 뭐라고 썼어요? I have no right. 나는 가지고 있지 않아요. 어떠한 권리도. 권리는 권리인데 뭐 할 권리입니까? 말할 권리 혹은 어떤 거라도 할 권리라는 뜻이죠. To say, to do예요, 사실은. 그죠? 그러니까 어떤 걸 말하거나 어떤 뭐라도 할 권리를 가지고 있지 않다라는 뜻이에요. 근데 anything 다음에 나오는 이 that이 바로 관계대명사죠. 이 관계대명사는 지금 바로 anything을 지금 이렇게 뒤에서 받쳐주고 있군요. 바로 동사가 내려왔습니다. 이렇게 따라왔습니다. 어, 어떤 사람을 깎아내리는 어떤 말이나 어떤 행동을 할 권리가 없다라는 뜻이죠. 다음에 in his own eyes, 여기는 지금 부사구예요. 그죠? 그래서 그 사람의 눈앞에서 그런 말이죠. 그 사람의 눈앞에서 그 사람 어떤 사람을 깎아내리는 어떤 말이나 행동, 그 어떤 것도 할 권리가 없다 정도가 되겠습니다.
What matters? 중요한 것은, 이 주어가 지금 이렇게 시작되는군요. 여기다 that 쓰면 안 되죠. Matter가 중요하다라는 뜻의 동사예요. 동사잖아요. 게다가 자동사예요. 그러니까 중요한 것은 이렇게 해석을 해야겠죠. 관계대명사였습니다. 그 다음에 동사 여기 있고요. 어? 그대로 끝날 줄 알았더니 not A but B 구문이 이렇게 나왔군요. A가 아니라 B이다로 보셔야겠군요. 그죠? 자, what이 지금 몇 번 나옵니까? 한 번, 두 번, 세 번 나옵니다. 요 문장 어때요? 요 문장도 우리가 주관식 서술형 문장으로 자꾸 써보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그죠? 또는 빈칸 추론 문장도 될 수 있어요. 중요한 것은 뭐다? 자, 이 필자가 지금 하고 싶은 말은 여기 not A but B에 다, 다 들어있군요. 아, not what we think of him. 우리가 그에 대해서 생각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그에 대해서 생각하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뭐, what he think of himself. 그가 그 자신에 대해 생각하는 것이 중요한 거다 라는 뜻이죠. 그래 놓고 이제 마지막으로 뭐라고 하냐면 hurting a man's dignity. Dignity는 존엄이죠. 존엄. 존엄성. 어떤 사람의 존엄성에 상처를 주는 것은 무엇이다? Is a crime. 범죄이다 라고 돼 있군요. 그래서 저 맨 마지막에 what matters is not what we think of him, but what he thinks of himself. 요거, 요 문장이 상당히 중요하군요. 그죠? 그 사람이 그 사람 자신에 대해서 생각하는 것이 중요한 거예요. 어떤 사건이 벌어졌을 때 우리가 그 사람에 대해서 생각하는 것이 중요한 게 아니죠. 그래서 그 사람의 자존심, 즉 그 사람의 체면을 세워주는 것이 굉장히 중요한 일이다라는 걸 보여주는 지문이었습니다.